에버키 이케이피 백이십칠 비 버사 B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윗부분에는 선글라스를 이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행 갈 때 선글라스나 아니면은 안경 끼시는 분들은 안경함을 보관하면 됩니다. 그리고 가방 앞에 이렇게 평소에 많이 쓰는 펜이나 그다음 뭐 노트, 그 다음에 책 같은 거를 꺼낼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충분히 있어요. 그리고 그 위에는 여권같이 지갑이나 여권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주머니가 또 있습니다. 이렇게 큰 주머니가 두 개가 있는데요. 일단은 끝쪽에 있는 주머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열으면은 두 가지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, 이쪽에는 뭐 노트북 십사 인치 노트북을 넣어도 되고요. 그리고 또 다른 한쪽에는 태블릿 피씨를 이렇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모서리 쪽이 긁히거나 아니면은 이제 흡수, 충격 흡수를 하기 위해서 코너 가드 시스템이 있어서 충돌이나 이제 모서리가 긁히거나 그런 거를 좀 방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앞쪽 주머니에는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곳도 이렇게 추가 태블릿 피씨를 넣을 수 있는 이제 수-, 추가 수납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필통처럼 이게 펜이나 아니면 소지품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안에는 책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. 그리고 이어폰 같이 이렇게 소지품 넣을 수 있는 또 포켓이 또 따로 있어서 충분한 수납 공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옆쪽에 사이드 포켓에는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소지품 같은 거를 이제 넣을 수도 있고요. 이게 양옆으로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 물병이나 음료수 같은 거를 이렇게 넣어서 다닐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등도 닫는 면은 이렇게 등받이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이 밑으로 보면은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이쪽에다가는 캐리어 손잡이를 집어넣을 수 있어서 우리 이제 여행 갈 때 캐리어에다가 손잡이를 넣어가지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반대로 돌았잖아.